안녕하세요. 오늘 NC의 귀요미 캐스터 신가희입니다. 요즘 야구에 흥미를 두시는 분들 아주 많으신데요. 제 주위에도 야구 열풍이 불어서 야구가 완전 대세가 되었답니다. 저도 최근 흥미를 가지게 되면서 새롭게 야구 문화에 눈을 떴는데요. 저희 오늘 NC는요, NC 다이노스 프로야구단의 다이나믹한 스토리를 여러분들에게 생생히 들려드리는데 중점을 둔답니다. 앞으로 NC에 관한 모든 정보 저희 오늘 NC에서 확인해보세요. 그럼 간단하게 NC 다이노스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볼게요. NC는 한국 프로야구단의 9번째로 새롭게 태어나게 됐는데요. 경남 창원시에 연고를 둬서 그런지 지역민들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최근 야구계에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구단으로 서서히 골수팬을 확보 중인데요. 매번의 경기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이번 주는요, LG 트윈스와의 화수목 주중 3연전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시즌 첫 승의 상대 LG와의 첫 홈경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오늘 NC도 매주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